자, 이번에는 자신이 사고형인가 감정형인가를 생각해보고 선택해보세요. 옳고 그른 것이 분명한 게 좋으면 사고형 T, 서로에게 좋은 방법으로 해결하는 것이 좋으면 감정형 F입니다.
네. 네.
자기가 사고형이라고 생각되는 분들은 김진숙 선생님의 말씀을 들어보시고, 자기가 감정형이라고 생각되는 분들은 저의 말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사고형 부모님들은 저를 보세요. 사고형 부모들의 양육 태도입니다. 첫 번째, 자녀가 스스로 할 수 있도록 격려하고 자신감을 가지도록 하지요.
네. 반면에 감정형 어머니들, 부모님들은 자녀들이 사랑받고 있다고 느낄 수 있도록 신체적, 정서적 친밀감을 제공합니다.
음.
굉장히 친하게 하려고 하지요.
음. 음.
네.
또 두 번째, 사고형의 부모들은 자녀로 하여금 성취에 대한 확신과 성공을 강조하지요.
네. 그런데 감정형 부모들은 자녀의 좋은 면을 찾고자 하며 가슴과 가슴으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음. 음. 가슴이 따뜻한 부모님들이시네요.
네. 네.
네, 세 번째, 어떤 문제에 대해 합리적으로 생각하지요.
네. 반면 감정형 부모들은 자기 희생이 따르더라도 자녀들을 행복하게 만들려고 해줍니다.
음.
그래서 온도가 굉장히 다른 것을 <laughs> 느낄 수 있죠.
네.
네.
네네. 자, 이번에는 사고형 부모들이 겪는 어려움입니다. 첫 번째, 사고형 어머니들은 사실적이지도 않고 시작도 끝도 분명하지 않는 얘기를 계속하는 아이들을 인내하기 힘들죠.
음, 맞아요. 참을성이 한계에 오죠.
네, 네.
감정형 부모들이 겪는 어려움은 자녀를 놓아주고 뒤에서 지켜보는 것이 힘듭니다.
음, 음,
안타까워서 뒤에서 가만히 놔두고 지켜보는 게 힘들다는 뜻입니다.
네.
네.
두 번째, 사고형 어머니들은 아이들을 비판하지 않거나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어렵죠.
네. 반면에 감정형 부모들은 자녀의 문제와 자신의 문제를 분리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음, 음, 음,
왜냐면 감정이입이 너무 잘 되기 때문에 네 문제 내 문제가 분리가 잘 안 됩니다.
음.
네.
네네. 자, 세 번째, 사고형 어머니들은 분명한 대답과 해결이 없이 상황을 붙잡고 있는 게 힘들어요. 왜냐하면 사고형 어머니는 그 문제를 빨리 해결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음, 맞아요. 반면에 감정형 부모들은 문제 상황에 직면하는 거나 거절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네.
네, 네.
자, 마지막으로 사고형 어머니를 위한 조언을 말씀드릴게요. 육아가 힘들 때 사고형 어머니들은 자신의 능력을 믿고 인정하시도록 하세요.
네. 감정형 부모들은 육아로 힘들 때 다른 사람의 욕구보다도 자식이 자기 자신의 욕구를 먼저 파악하고 보살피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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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네.
자, 사고형 어머니들은 어, 자녀들에게 상처받은 감정의 회복을 재촉하지 마세요. 그 아이들도 상처를 회복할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네. 그다음에 감정형 부모들은 정서적으로 힘들 때는 도움이 필요하다는 신호입니다.
음.
이럴 때 사고형 친구에게 자문을 구하면 아마 사고형 친구가 상황을 깔끔하게 정리해 줄지도 모릅니다. 네.
네네. 자, 세 번째, 솔직하게 피드백을 하기 때문에 때로는 사고형 부모들을 비판적이라고 인식, 인식할 수 있어요. 특히 사고형 부모님들은 독립적인 아이도 때로는 의존적일 수 있음을 인정하셔야 됩니다. 의존적인 아이를 이해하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네. 자, 감정형 부모들은 당신이 아이에 대해서 배려해 준 만큼 특히 아이가 사고형일 때는 그만큼 똑같은 온도로 배려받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그거는 자녀가 나쁜 것이 아니라 서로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너무 섭섭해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다른 거. 음, 음. 그래서 제가 친구들도 제가 감정형이기 때문에 사고형 친구들이 참 부러울 때가 있어요.
네. 네, 네, 네.
무슨 갈등이 있거나 문제가 있을 때 합리적으로, 논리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보면 참 부러울 때가 있었어요.
네. 네. 음. 또 그 반, 저는 또 반대로 사고형이기 때문에 그 감정형들의 따뜻한 마음, 그런 것이 또 부럽습니다.
음. 예, 예.
서로가 부러울 때도 있죠.
음. 그렇죠.
네네, 그렇습니다.
네. 자,
자, 이번에는 이제, 어, 네 번째 지표인 자신이 판단형인지 인식형인지 생각해보고 선택을 해보세요.
네.
자, 일을 체계적으로 하고 시작한 일을 끝까지 하는 게 좋으면 판단형 J입니다.
네.
일을 상황에 따라 융통성이 있게 하고 시간이 다 되어서 하는 편이면 인식형 P입니다.
음.
J들은 여행을 갈 때 미리미리 다 계획을 세워서 여행을 떠나고 P들은 별다른 계획 없이 훌쩍 여행을 떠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laughs> 멋져, 멋져.
네.
<laughs>
자신이 판단형이라고 생각되는 분들은 우리 김진숙 선생님의 말씀을 들으시고 자신이 인식형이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저의 이야기를 더 주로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판단형 부모들의 양육 태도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 판단형 어머니들은 조직하고 계획하는 것을 잘 하시죠. 그래서 도시락 챙기고 과제물 챙기고 실내화 챙기는 거, 이런 여기 숙제물 챙기는 것들을 잘 챙기, 챙기는 편이죠.
네. 인식형 어머니들은 자녀들이 뭐든지 스스로 알아서 하게 합니다.
음, 음.
그래서 꼬박꼬박 챙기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려서는 안 챙겨주면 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체육 수업이 있는 날 체육복을 안 입고 오는 애들이 가끔 있는데, 그러면 아이들은 되게 민망한데 인식형 어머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네. 두 번째, 판단형 어머니의 자녀, 어, 양육 태도는 자녀 양육에 책임감을 많이 느끼세요. 그리고 열심히 일하고 올바른 일을 하는데 초점을 두고 자녀를 성실하고 강하게 키우려고 합니다.
반면에 이 인식형 어머니들은 자녀들을 강요하거나 틀에 넣으려 하지 않고 자녀들과 할 일 없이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다라고 합니다.
네. 음, 음. 음, 음.
그래서 어떤 인식형 어머니는 뭐 그렇게 꼭 뭐를 많이 해야 돼? 이런 생각을 하는 어머니를 제가 만났습니다.
아, 네.
네네, 네.
자, 세 번째, 판단형 어머니들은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행함으로써 많은 것을 조직하고 계획하려고 하세요.
네.
아마 너무 또 그러다 보니까 자녀들이 좀 숨막히지 않았을까 반성도 합니다.
음, 그럴 수도 있죠.
네.
네. 반면에 인식형 어머니들은 아이들이 재미있어 한다면 좀 무질서하거나 혼란스러움에 대해서도 되게 너그럽습니다. 그래서 장난감을 정리를 안 하거나 아이들이 다소 버릇없게 구는 것도 충분히 너그럽게 받아들이는 그런 유형입니다.
네. 음, 네. 어때요? 이와 같이 너무 서로 다르지 않나요?
네.
자, 두 번째 판단형 어머니들이 겪는 어려움을 이야기할게요. 판단형 어머니들은 끝이 보이지 않는 어머니의 역할을 지속해야 하는 생활 상황이 힘들어요.
네, 너무 잘하려고 하니까 그런 거죠.
예.
모든 일을 다 해야 되니까.
음, 음.
반면 인식형 부모들은 집안일을 조직하고 정리정돈하고 규칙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일상이 너무 힘듭니다.
음.
네, 그거를 정말 하는, 안 하고 싶은 거죠.
네네.
네.
두 번째, 판단형 어머니들은 인식형 아이에게 융통성을 형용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네, 아이가 자기하고 다를 때.
네.
반면 인식형 부모들은 일관성 있게 끝까지 노력하는 것과 일을 마무리하는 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 인식형 P 엄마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네.
자기는 아이를 배변 훈련을 할 때 기저귀를 뗄 때는 시간에 맞춰서 미리 대소변을 보도록 해야 아이가 기저귀를 떼는데 그게 너무 힘들어서 내버려 뒀대요.
예.
그랬더니 유치원에 갔는데 자기만 기저귀를 차고 있으니까 아이가 자기가 스스로 기저귀를 떼겠다, 그런 이야기를 아, 들었습니다.
음. 와.
네네.
네네. 세 번째, 판단형 어머니들은 해야 할 일을 내버려 둔다거나 일을 끝내지 않고 휴식하거나 노는 것이 무척 어렵죠.
그 자체가 스트레스죠.
네, 스트레스죠.
맞아요.
그런데 인식형 어머니들은 자녀로 하여금 과제를 하게 하고 제 시간을 지키도록 하는 것이 <laughs> 어렵습니다.
음.
얼마나 대조적인지.
정말 정반대네요.
네, 그런데 이제 부부가 이렇게 대조적일 때는 한 사람은 숙제를 제 시간에 하라 그러고 한 사람은 안, 안 해도 된다 그래서 싸울 수도 있습니다.
육아 갈등이 생기겠네요.
네, 네, 육아 갈등이 생기죠.
네.
네.
자, 네 번째. 판단형 어머니들은 예기치 않는 것에 적응하고 사전 계획의 갑작스러운 변경에 대처하는 것이 무척 힘들어요.
맞아요.
네.
계획을 바꾸는 걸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어, 우리가 같이 여행 가가지고 여기서 일 박 어디다, 저기서 일 박 하기로 했는데 우리는 안 간대요.
음. 음.
그냥 여기서 이렇게 우리만 가라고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네. 네.
그 후에 물론 여행 같이 안 했지만은요.
네. 이제 인식형 부모들은 뭐든지 마지막 순간에 비로소 일을 시작하거나 일을 아주 오랫동안 미루어 두는 게 있습니다.
음,
그게 이제 미루는 게 그런 약간 성향이기 때문에 그런 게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본인도 그게 되게 어렵다는 거죠.
그러니까 몰아서 한꺼번에 하는 형들이죠.
맞아요. 몰아서 날을 세가면서 합니다.
음, 며칠씩 날을 새는 분도 봤어요.
네네. 네.
네네.
자, 이제 이 부모들을 위한 조언을 좀 이야기를 해볼까요?
좋은, 네. 판단형 어머니들은 육아로 힘들 때 당신만의 시간과 공간을 가져보도록 하세요.
네. 인식형 어머니들은 꽉 짜인 일정으로 힘들 때 자유로운 일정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주말 아침 느긋하게 보낸다. 이제 원래 이렇게 하고 싶은 거죠. 그런데 이제 힘들 때 그 원래 자기가 편한 방식을 한 번씩 해보면 좋겠다는 거죠.
그렇죠. 원래 성향. 음. 그렇죠. 네.
네.
자, 두 번째 판단형 어머니를 위한 조언입니다. 해야 할 일의 목록을 작성하고 일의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에서 즐거움을 갖도록 하세요. 자기가 마음 편한 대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맞아요. 그래야 직성이 풀리죠.
네네.
그 대신 인식형 부모들은 또 다급한 일을 우선적으로 시작을 해야 됩니다.
음, 음,
그래서 해야 할 일을 세 가지 정도 정해서 그거를 좀 미리 해보려는 노력을 하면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자, 이렇게 읽다 보니까 참 서로가 서로를 이해한다는 게 참 힘들 것 같아요.
음.
자, 세 번째 어머니, 판단형 어머니를 위한 조언입니다. 자녀들과 즐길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모색해 보도록 하세요. 이게 물론 쉽진 않겠지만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세요.
네. 자, 인식형 부모들은 계획을 세울 때 특히 판단형과 상대할 때는 한숨을 돌릴 수 있는 여유를 가져라. 이렇게 인식형들은 제이들하고 만나서 일을 하면 숨을 쉴 수가 없다고 하죠.
음,
네, 그러니까 그냥 자기가 좀 마음의 여유를 스스로 가져볼, 음, 필요가 있다.
네.
이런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우리가 E I, S N, T F, J P 나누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 이거 보시는 부모님들, 할머니, 할아버지들 어떠셨나요?
네. 네.
여덟 가지 성향에 따른, 따른 부모의 양육 태도를 말씀을 드렸는데 혹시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 엠비티아이 성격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자, 다음 회차에는, 어, 이들을 종합해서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 육아의 일곱 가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시지만 다음 회까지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주위 분들에게 많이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의 구호로 마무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재미있어?
공감했어! 또 보고 싶어!
또 보고 싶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